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매일매일 변함없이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과 뭐 논문들, 일론 머스크의 트윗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첫 번째로 테슬라 슈퍼차저 얘기인데요. 역시 전기차는 충전소가 제일 중요하죠. 요즘 아무래도 여전히 충전 인프라가 좀 부족하니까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의 그런 infrastructure plan도 한몫했고요. 그래서 이제 관심을 많이 받는데, 중국에서 슈퍼차저만 만드는 이 공장이 전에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는 일 년에 한 만 개쯤 만든답니다. 참 진짜 많이 만드는데요. 자, 이쯤 해서 이제 테슬라 슈퍼차저 아이오라는 이제 테슬라 슈퍼차저만 전문적으로 트래킹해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자료들이 있는데 그거를 좀 자세히 볼까 합니다. 충전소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온도 차이가 테슬라 팬분들과 그리고 지역적 차이, 한국과 미국의 차이, 그런 것들이 일종의 슈퍼차저가 좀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는 계속 꾸준히 깔고 있습니다. 그 어떤 회사들보다, 그 충전소 회사들보다 꾸준히 깔고 있습니다. 이 보면 기울기를 보십시오. 거의 리니어하죠. 이제 쉬지 않고 깔다가 여기서 살짝 퀀텀 점프를 하거든요. 예, 이거는 거의 중국 때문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숫자가 이만 오천 개를 넘었는데 뭐 압도적으로 이건 뭐 기존 내연기관 회사들이든 충전만 까는 회사들인지 간에 전 세계적으로 비할 수가 없는 회사인데 지역 안배를 보면은 이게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신 분과 미국에 계신 분들의 이런 느낌이 다르다라는 게, 자, 시작은 별 세 나라, North America, 유럽, Asia Pacific, 이게 다 큰 차이가 초반에는 안 났죠. 근데 이게 올라가는 기울기가 지금 최근에는 자세히 보면은 지금 미국은 이게 더 가팔라졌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국이 이거 Asia Pacific이라고 하겠지만 이 퀀텀 점프를 이렇게 할 이유가 이게 중국밖에 없죠. 중국 말고는 그래도 여기 보면은 한번 퀀텀 점프 한 다음에 좀 플랫 됐죠. 근데 미국하고 유럽을 보면은 미국이 훨씬 더 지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훨씬 더 수요가, 전기차에 대한 수요, 테슬라에 대한 수요가 더 많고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슈퍼차저를 미친 듯이 깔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반면에 좀 다른 나라들에서는, 미국 외 지역에서는 조금 좀 여전히 그래도 증가는 하고 있지만 미국 대비해서 이 기울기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계신 분들은 좀 더 친테슬라적인 성향을 보일 확률이 높고, 저를 비롯해서, 그러니까 제가 체감하는 것과 이 방송은 대부분 한국 분들이 들으시기 때문에 한국에서 체감하는 것과의 온도 차이가 좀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슈퍼차저 카운트를 보면은 이게 지금 최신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금 보시, 보시다시피 지금 칠월에서 팔월 거의 가는 자료인데 지금 미국과 중국이 거의 다 하고 있죠. 그리고 캐나다까지 하면 뭐, 예, 그 다음 others입니다. 상당히 미국하고 중국 비중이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뭐 캐나다도 거의 미국 영향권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혜택을 좀 보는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공장이 있는 독일, 유럽에서는 그 다음 프랑스, 뭐, 프랑스가 워낙 뭐 독일 다음으로 경제 규모도 크니까요. 자, 근데 미국 내에서라고 뭐 다 또 온도가 같은 건 아닙니다. 미국에서 엄청 까는데 저도 최근에 와, 이렇게 신설되는 테슬라 슈퍼차저를 보면서 아, 계속 이게 늘어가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고 엄청 보이니까, 그것도 다른 회사 대비 몰이나 이런 데 사람들이 집중되는 곳에 가보면은 다른 회사 차저들도 좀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생뚱맞게 아무래도 사기업들이니까 이상한 데 설치할 건 아니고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데 설치할 텐데, 그 보면은 테슬라 슈퍼차저가 더 쉽게 눈에 띄인다라는 거죠. 뭐 일종의 광고 효과도 누릴 수 있는데, 야, 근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도 이래서 온도 차이가 나는 게, 캘리포니아에 사시면은 그냥 뭐 캘리포니아는 아무리 미국에서 인구 대비로 해도 인구가 제일 많은 주다라고 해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자, 앞으로 퍼밋이나 컨스트럭션도 대부분 캘리에 집중돼 있습니다. 야, 캘리포니아에서는 테슬라를 안 탈 이유가, 야, 인구 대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텍사스나 뉴욕은 여기 와 있는데 이 플로리다도 요 세 개 주인데 이게 혼자서만 너무, 물론 이제 상위권에 다 랭킹된 거는 인구, 거의 인구 순위네요. 인구 순위긴 한데 이 뒤에 수많은 이 주들은 다 어떡할 겁니까? 그러니까 이런 동네에 사신 분들은 아무래도 기존의 내연기관, 휘발유, 가솔린 차를 여전히 좀 선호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도 온도 차이가 이게 서부는 뭐, 예, 압도적으로 테슬라 팬분들이 정말 선호하실 것 같고요. 예, 그나마 여기까지가, 예, 그나마 커트라인에 제가 걸린 건가요? 아, 이거 좀 더 깔아주지. 이거 인구 대비해서 인구가, 이거 무슨 지금 테슬라 슈퍼차저 숫자로 하면 이 캘리포니아 인구가 여기에 비하면 다섯 배인데, 그러지 않죠. 캘리포니아가 인구 일 등이지만 뭐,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온도 차이는 심하다. 좀. 그리고 앞으로도, 앞으로도 캘리포니아에 집중되어 있다. 어찌 보면 이 친환경 온도, 그러니까 뉴욕이 친환경, 친환경 한다 그러는데, 그런 다이렉트 세일에 대한, 대한다든지 그런 법적인 문제에서도 그 의외로 제가 예전에 각 주별로 매사추세츠도 비롯해서 의외로 친환경을 외치는데 다른 면으로는 좀 견제가 들어온다고 했는데, 좀 압도적으로 보면 그래서 그런지 캘리포니아가 우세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다른 주에도 좀, 좀 깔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본사가 물론 캘리에 있긴 하지만. 자, 그럼 경쟁사들은 뭘 하고 있나요? 자, Electrify America는 그래도 예, 다른 소식들도 있는데 예, 테슬라 대비 딱히 예, 그렇게 눈에 띄는 것들이 없어서, 그리고 이런 차지포인트의 지난 주식들 오늘은 많이 올랐지만 지난 일 년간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썩 그렇게 이쁜 모습은 아니죠. 그래도 오늘 테슬라와 같이 이제 많이 주식이 올랐는데요. 지금 차지포인트의 모습은 아, 조금 아쉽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차지포인트나 블링크가 좀 힘들 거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왜냐면 테슬라가 안 그래도 저렇게 공격적으로 깔고 이거를 지금 오픈할 추세니까요. 이분들이 좀 힘들어지죠. 그래서 아, 요때 저도 좀 비판을 많이 당했는데 결국은 좀 그렇게 예, 썩 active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Electrify America가 나름의 테슬라 대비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지난주가 long weekend Labor Day였는데 Electrify America가 재미난 행사를 했었더라고요. Long weekend에 좀 이제 일부 좀 충전소를 공짜로 풀었습니다. 이제 휴일 기념인 거죠. 그걸 잘 이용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전기차 보급에 이런 도움이 되는 이런 행사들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왜냐하면 예, 이 Electrify America 가격이 킬로와트당 사십삼 센트입니다. 이게, 아, 이게 쉽지 않은 가격이라서, 물론 요즘 기름값이 비싸긴 한데, 아, 이 가격은 좀, 물론 이제 멤버십이면은, 멤버십이면 이제 upfront로 좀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삼십 센트까지 떨어져서 그나마 좀 해볼 만한데, 그냥 대충 쓰기에는, 아, 사십 센트는 계산해보면, 예, 이건 좀 적지 않은 가격이라서. 요즘 근데 테슬라 슈퍼차저도 돈을 낸다 그러면 한 삼십 센트가 좀 넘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께 늘 감사합니다. 그럼 referral code를 써주셔서 제 referral code를 쓰시면 받으시는 분이나 저도 예, 미국 기준으로 한 천 마일 정도 받으니까요. 네, 돈을 내면은 요즘 가격이 그래도 거기 표시되어 있는데 한 삼십 센트 좀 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사 한 거 플러스 지금 볼보의 이런 heavy duty Class A 트럭을 지금 전기로 가는 일부 시험 모델들이 역시나 아까 그 테슬라 슈퍼차저가 엄청 많이 깔린 그 캘리포니아, 역시 캘리포니아가 이런 걸 잘 하는 건가요? 예, 캘리포니아에 이미 이런 차들을 위해서 한 서른네 개 정도의 디씨 Fast Charger, heavy duty임에도 불구하고 한 백오십에서 삼백오십 킬로와트를 지원하더라고요. 지금 근데 테슬라는 세미 트럭으로 해서 이제 메가 차저를 준비하는데, 기존에 차량들이 쓰는 급속 충전이 백오십과 삼백오십, 그래도 이제 오십은 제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쨌든 트럭을 위해서, 저 큰 트럭을 위해서 지금 서른네 개나, 아마 이 숫자는 테슬라보다 뭐 많을 겁니다. 근데 뭐 거기서 거기긴 하지만 아직 상용화가 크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테스트 수준이라서 뭐 이야기는 논하기는 그렇다고 또 강조하긴 뭐하지만, 그래도 테슬라 대비해서 아직 세미 트럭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이런 충전소를 먼저 그래도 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있다. 볼보와 함께 하루빨리 이렇게 빨리 보급되는 모습을 좀 보고 싶습니다. 자, 주식 얘기를 했는데 오늘 테슬라가 드디어 예, 다시 칠백오십을 넘는 예, 이런 기염을 좀 토해줬죠. 오늘도 좀 많이 오른 편이죠. 하루에 이 점 육 퍼센트면. 자, 근데 일론 머스크 트윗에 보니까 얼마 전에 이런 트윗을 했었더라고요. 며칠 전에. 지금으로부터 한, 한 육 년 전인가요? 칠 년, 육 년 전? 이천십오 년에 한 십 년 안에 테슬라가 seven hundred billion 달러, 그러니까 칠백조의 가치를 가질 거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도 이렇게 아, 자기가 항상 늦는 건 아니라고, 아예 참 역시 본인도 늦는다라는 걸 잘 알고 있죠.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이건 생각보다 빨리 달성했네요. 정말 빨리. 십 년 내에 seven hundred billion이라고 했는데 이천십오 년에 저 얘기를 했을 때는 아무도 안 믿었을 텐데 그보다 예상보다 훨씬 더 빨리 달성을 했네요. 왜냐하면 뭐 물론 이미 최고점을 예전에 찍었기 때문에 이거는 더 빨리, 사실 더 빨리 한 거죠. <laughs> 정말 빨리 한 건데 다시 한 칠백 불 중반대로 오면서 지금 마켓 캡이 이미 seven hundred billion 달러를 넘었기 때문에 계속 이 상태를 좀 최근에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빨리 달성한 걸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일론 머스크 트윗을 하다 보니까 어, 잠깐 테슬라가 아닌 이야기를 좀 해보면은 이제 제프 베조스가 안티에이징 스타트업에 이제 상당량의 돈을 이제 투자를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그거에 대해서 이게 만약에 if it doesn't work, he's gonna shoot us. <laughs> 이게 계속 일론 머스크가 요즘은 이 기행이 좀 좋은 쪽으로 나와줘서 트윗 보면은 이제 저도 이런 걸 보면서 이제 많이 웃었습니다. 아까의 그런 자기가 더 빨리 그런 시가총액을 달성한다는 얘기부터 해서 지금 죽음을 수할 거다, 뭐 고소할 거다. 하도 지금 자기가 하는 사업에 이런 어떤 소송제기라고 구독자님이 제대로 알려주셨는데 그런 것들을 계속 당하다 보니까 예, 여기에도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 이미 이런 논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스타트업이 나올 것 같긴 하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학계에서 굉장히 크게 논쟁이 됐던 게 이게 인간이 얼마나 오래 살 거냐라는 거죠. 지금 제프 베조스가 투자한 게 이게 노화 방지 연구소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거의 이제 정말 살 수 있는, 정말 오래 살기 위한 어떤 그런 연구의 일환인데 이런 것들이 삼 년 전에 미리 이제 예측이 된 거는 지금 렁, 네이처에 나온 건데 이게 지금 죽을 확률인데 나이가 먹으면 당연히 죽을 확률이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이게 점점 점점 지금 prediction이 이게 flattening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를 먹으면 이게 올라가서 꼴까닥 가는 건데 이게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왠지 어 이거 약간 지금 여기 자세히 확대해 보면 살짝 이게 flattening이 되고 있거든요.
죽을 확률이 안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과학자들 사이들, 교수님들 사이에서도 논쟁이 많이 있었고, 지금 인간의 최대 수명이 언제냐? 그래서 아니 백이십 세가 인간의 limit이다. 아니다. 그 이상 우리가 계속 이제 어떤 트리트먼트나 치료를 해, 하면 이것도 일종의 병이다. 치료를 하면 결국 더 오래 살 수 있다. 그래서 그때 막 재미삼아 사람들이 투표도 하고 그랬는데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뭐 약간 지금 허무맹랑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막 사백 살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재미난 건 누구도 백이십 살 이하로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는 안, 한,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정으로 진짜 백 세 시대임을 알 수 있는데 이때 이미 이런 논쟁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삼 년 지난 거죠. 삼 년 지나면서 이런 것들이 더 활발해지고 요즘은 정말 과학의 발전 속도가 좀 기대되는 앞으로의 십 년이 될 것 같은데 뭐 자율주행이면 자율주행, 배터리면 배터리, 모든 면에 있어서 지금 확 바뀌고 있는 에이아이까지 그런 모습이 있어서 한번 뭐 인간의 이런 수명도 어떻게 바뀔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트업은 이미 삼 년 전에 조짐은 있었다. 그리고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논쟁이 있었는데 요 약간 flatting 되는 것 때문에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관련 이야기로는 지금 제프 베조스가 midlife crisis에서 뭐 중년의 뭐 위기라고 해야 되나요? 우스갯소리로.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최근에 그 좀 아픔도 있으셨죠. 그래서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닌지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구독자님이 남겨주신 토요타의 이제 전고체 배터리. 토요타도 아직 방향성을 못 잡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예전에 이 회사는 전기차 투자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한 이천삼십오 년에 뭐 내연기관이 단종되든 말든, 어, 자기들은 그렇게 안 보고 많이 미국에서도 로비도 하고 그리고 내연기관은 쭉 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물론 전고체 특허는 토요타가 제일 많이 갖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돈을 이렇게 써서 이제 디벨롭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천삼십 년이죠. 이게 사실이어도. 그러니까 아직 시간 많이 남았고요. 이천삼십 년에 뭐 한다 그러면은 제가 전에 과거에 다른 기업들도 많이 얘기를 했지만 이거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건데 그래도 한 가지 짚고 넘어갈 점은 배터리 역시도 아까 얘기했듯이 앞으로 이거 십 년이 참 이렇게 분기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사육팔공 그거 크기만 키웠는데도 이제 열 문제라든지 생산, 저항 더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이 그러니까 그다지 나아지지 않는다라는 점. 그러니까 열 문제를 잡더라도 내부 저항 문제로 인해서 제대로 이제 어떤 쓰질 못하면은 최대 성능을 끌어내지 못하면 역시 그것 또한 이게 그러니까 참 어려운 일이죠. 이러면서도 대량 생산을 높은 수율로 해야 되니까 참 연구 개발에서 양산이 이렇게 어렵다라는 게, 그러니까 그런 지금 bottleneck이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진짜 사육팔공은 꼭 필요하거든요. 아까 말한 그런 볼보의 그런 Class A 트럭이라든지 뭐 픽업 트럭만 하더라도 아무래도 사육팔공을 가야지 좀 이나, 그나마 좀 의미가 있는데, 지금 여기를 못 넘고 지지부진 아마 이게 몇 년 지속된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어, 전고체라든지 그러면 이제 스물스물 다시금 수소가 올라오겠죠. 그렇지만 아직은 그런 걸 논하긴 좀 이르다. 이른 편이지만 어, 하루빨리 전기차 팬으로서 예, 토요타도 좀 전고체에서 좀만 내려오면 배터리 개발인데 좀 전기차에 좀 많이 좀 뛰어들었으면 좋겠다는 것과, 이게 포드는 참 이게 이런 게 어려운 거죠. 이거는 전기차 소식과는 좀 별개의 것인데요. 아, 물론 또 이런 것도 화제가 되긴 합니다. 자, 애플카에서, 애플에서 그런 어떤 자율주행 애플카 팀에 있던 분이 이제 포드로 간다라는 이런 것도 이제 기사화될 정도로 참 사람들이 관심이 참 많구나라는 걸 좀 느꼈고, 그와 별개로 이게 벤진이 지금 공장에서 새가지고 지금 공장이 닫았거든요. 포드 공장이 지금 머스탱을 얘기하는. 근데 이제 전기차 저는 그건 줄 알았는데 당연히 근데 마기는 멕시코에서 조립되죠. 생각해보니까 그건 아니더라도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칩 쇼리지도 있는데 공장에 뭐 항상 백 퍼센트 완벽하게 돌아갈 수는 없겠죠. 지금 가스릭 때문에 지금 안전상 또 닫았습니다. 그 이러니까 차량 생산이 안 되는 얘기 때문에 이 중고차 가격이 스물스물 오르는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하루빨리 좀 안전하게 이런 것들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 조속히 원상복구되기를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